예, 이번에는 종합적으로 앞에서 그 했던 부분들을 어, 융합해서 어, 실제로 한국말을 했을 때 어, 에이아이가 어, 영어로 번역해서 영어로 그대로 말을 해주는 어, 그런 어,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예, 음성 입력 부분하고 이제 번역 부분, 음성 출력 부분을 다 이제 융합했고요. 어, speak 함수 앞서 이제 정의했던 거고 어, 내용은 동일합니다. 실제로 이제 실행을 하게 되면 처음에 "안녕하세요. 이 초 후에 한국어 말로 말을 하시면 영어로 번역하여 말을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에이아이가 이 speak 함수를 호출해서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음성 어, get audio 함수를 호출하면 어, say something 다음에 제가 말을 하면 어, 그 말을 어, 이제 한국 어, 한국말을 이제 영어로 영어 텍스트로 번역해서 어, return say를 리턴하게 되고요. 그래서 텍스트에 들어갑니다. 그 한국어 텍스트를 한국어 텍스트를 이제 영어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어, translate 함수를 호출해서 한국어를 영어로 바꿔서 translator 변수에 어, 넣게 되고 어, 이 translator의 어, translate 함수로 어, 그 한글 텍스트를 다시 이제 영어로 변환을 해주게 됩니다. 어, 그럼 이 영어로 변환된 내용을 다시 영, 영문 음성으로 이제 어, 보, 어, 보내주게 되는데 어, speak 투를 또 만든 이유는 이제 영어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speak는 speak는 이제 케이오 한글로 한, 한국어를 얘기하는 거고 어, speak 투는 이제 영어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게 중복되는 코드가 많기 때문에 한번 좀 개선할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보시는 분들께서는 어, 실력이 좋으신 분들께서는 좀 이렇게 개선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speak 투는 결, 결론적으로 이제 영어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en, 어, language 이엔으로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이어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제 말은 잘 들리실 텐데 이 에이아이가 얘기하는 거 저는 잘 들리는데 어, 이 방송에서는 잘 안 들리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종합적으로 이제 구글 Translator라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안녕하세요. 이 초 후에 한국어로 말을 하시면 영어로 번역하여 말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Okay, I've got it.
아, 예. 저는 정확히 들었는데 제가 네, 알겠습니다. Say something 다음에 네, 알겠습니다라고 얘기하니까 어, 구글 에이아이가 OK, I've got it 이라고 어, 명료하게 어, 굉장히 정확하게 어, 해석을 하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구글에서 제공한 음성인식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어, 실시간 자동 번역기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여기 티스토리에 가시면 제가 링크를 걸어놨는데 여기 가시면 소스 분석하고 뭐 본문 내용 어, 그리고 주요 내용 등을 좀 이제 디테일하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자세한 내용은 여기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 간략하게 정리하면 음성 입력 부분에서 한국어 음성을 한국어, 한글 텍스트로 어, 변환을 했고, 그 다음에 번역 부분에서 한국어 텍스트를 영문 텍스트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성 출력 부분에서 영문 텍스트를 어, 영어 음성으로 변환을 해서 한국말을 하면 영, 영어로 이제 바로 실시간으로 변환해 주도록 그렇게 어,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함께 만들어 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다면 댓글로 어, 알려주시면 고맙겠고, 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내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